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몸에 있는 간 아시죠? 간이 어디 있나요? 위치가? 예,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몸에 있는 부드러운 간이 이제 섬유화가 진행되어서 딱딱하게 굳는 병이 있는데 이 병을 뭐라고 합니까? 예, 간경화라고 합니다. 이제 간경화가 생기면 이제 황달이나 복수나 정맥류 출혈 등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 장로님은 잘 아실 거예요. 예전에 겪어보셔가지고요. 오늘 본문 13절은요, 바로 영적 간경화 증세에 대해서 조심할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 말씀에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라는 표현이 원어상으로 보면 무슨 의미냐 하면 굳다, 딱딱해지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마치 부드러운 간이 간경화로 딱딱하게 굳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딱딱하게 굳지 말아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15절 보니까요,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마음이 간이 간경화가 걸린 것처럼 딱딱하게 굳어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이제 많은 세상 사람들 보면요, 우리가 예수님과 이제 복음을 소개하게 되면 어떤 모습이 나타나느냐, 얼굴이 굳어요. 그리고 마음이 굳어져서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모습을 종종 저는 보게 됩니다. 바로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에요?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완고하게 갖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건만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 그 마음을 완고하게 문을 닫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십자가에 한없는 은혜를 완고하고 굳은 마음으로 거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과 관련해서요, 하나님께서는 시편 81편 11절에서 완고한 마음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백성이 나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요, 우리 인간들이 고집부리고 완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그 임의대로 그 마음대로 행하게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심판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영원한 불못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거부하는데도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지 않으시고 혼내시지도 않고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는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자유롭게 사니까요, 마음대로 사니까 좋아 보이지만 그 결국은 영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완고한 마음 가지면 안 돼요. 믿는 사람들도 보니까요, 완고한 마음을 가지면 그 결국은 멸망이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사울왕 같은 사람을 비롯해서요, 처음에는 믿음이 좋았던 사람들이 그 마음이 완고해져서 마지막에 멸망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늘 우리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굳은 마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믿는 자들은 특별히 무엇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나누려고 해요. 이제 먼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완고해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13절 하반절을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라고 바로 믿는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람은요, 이제 사람들이 보니까 어떤 죄를 처음 지었을 때는 마음이 부드럽고 양심이 아직은 살아있어서 쉽게 얼굴이 붉어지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는 것이 보통 인지상정이에요. 하지만 빨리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 죄를 반복적으로 지으면 점점 그 사람의 마음은 우리 발 뒤꿈치에 보면 딱딱하게 굳는 굳은 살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마음이 굳어지기 시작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내세 심판하시기도 전에 이 땅에서 큰 재앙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심판을 주기 전에 이 땅에서도 심판을 하실 때가 있어요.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주로 은행에서 돈을 횡령하는 직원들 보니까 처음에는 고객 돈을 몰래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다가, 아니 나중에는 자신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거액을 사용해가지고요, 감옥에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신문에 많이 안 나와서 그렇죠? 야, 뉴스에 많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그런 일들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요, 죄에 반복적으로 빠지게 되면 큰 재앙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징계로 혼내시고 회개하게 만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천만다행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너무나도 완악해지면 하나님도 포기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이제 죄의 유혹으로 우리 심령이 굳어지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제 과거에 유명했던 이제 큰 도둑 대도 조세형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는 이제 1994년에 태어났는데 고아 출신이래요. 그래서 너무 가난하니까 15살 때 먹고 살기 위해서 도둑질을 하기 시작했는데 1982년까지 11차례를 감옥살이를 했다고 합니다. 이 조세형이요, 이제 과거에 보니까 부유층들의 집만을 골라서 털어서 이제 그가 훔친 물건 중에는 여러분들 장영자라고 이제 좀 아실 거예요. 이 장영자가 소유한 거액의 물방울 다이아몬드가 있어서 한때 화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세형은요, 훔친 돈의 일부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등 이 자신만의 절도 원칙이 아주 유명했어요. 특히 그의 5대 절도 원칙이 과거에 이제 유명했었는데요. 이 첫 번째가 어떤 원칙이냐? 나라 망신을 시키지 않기 위해 외국인의 집은 털지 않는다. 좀 애국자적인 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둘째, 다른 절도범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판검사의 집은 들어갔다고도 그냥 나온다. 셋째, 절도시 연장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절도할 때 사람을 연장으로 때린다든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넷째, 가난한 사람의 돈은 절대로 훔치지 않는다. 다섯째, 훔친 돈의 30%에서 40%는 헐벗는 사람을 위해서 사용한다. 이런 원칙이 아주 유명했어요. 그래가지고 당시 조세형이요, 홍길동 같이 영웅과 의적으로 미화되는 풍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요, 결국 11번째로 잡히면서 징역 15년과 보호감찰 10년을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감옥에서 그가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변화되어서 기독교인이 됐고요. 그래서 성실하게 생활하니까 1998년에 일찍 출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하나님을 깊이 만났는지 신학교를 가서 목사까지 돼서 아주 유명세를 타게 됩니다. 그래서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 집회를 했고요. 그때 조세형이 가는 곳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봉사하기 시작했고요. 심지어는 일본까지 가서 노숙자들을 돕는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일본에 가서 일본에 자꾸 가다 보니까 이 마귀가 그를 유혹한 거예요. 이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주택 세 곳을 다시 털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둑질하다가 일본 경찰이 총에 맞아가지고 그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또 갔어요. 근데 이렇게 또 하나님한테 혼나면 회개되잖아요. 그런데 다시 출소했는데 또 도둑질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다가 2022년, 불과 3년 전 얘기죠. 78세의 나이에 또 도둑질을 해가지고 감옥에 가게 돼요. 야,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있나 제가 기사를 살펴보니까 없어요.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우리는 이 조세형을 보면서 믿는 자들이라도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죄는요, 반복적으로 우리 믿는 자들이라도 집요하게 유혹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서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죄 유혹에 빠지지 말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즉 믿는 자들이요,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오늘 당장 회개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같이 서로에게 죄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권면해 서로 주라고 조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은요, 어둠의 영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요. 바울사도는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어둠의 영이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요, 어둠의 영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거 우리가 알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탄 마귀 귀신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믿는 자들이 죄로 넘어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서 떨어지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의 영들은 우리 믿는 자들 끊임없이 죄로 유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오늘 당장 죄는 회개를 미루면 안 돼요. 오늘 당장 해야 돼요. 그리고 매일 죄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서로에게 권면해야 돼요. 여러분, 혼자 있으면 사람은 이 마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요. 근데 같이 있으면 남들 의식하잖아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권면해 줘야 돼요. 죄 빠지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 성민교회는 매일 저녁 7시마다 교회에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갖고 있습니다. 하루 일과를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가 잘못한 이 행동들 당장 오늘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라고 우리가 저녁 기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루 일과 마치면, 하루 일과 시작할 때도 꼭 기도하지만 하루 일과 마치면 꼭 회개 기도를 해야 돼요. 오늘 제가 이런 이런 잘못했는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이런 잘못에 빠지지 않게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구원파들은요, 이런 성경의 말씀들은 강조를 하지 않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구원파가 뭐라고 주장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그를 믿는 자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다 용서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들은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근데 너희 장로교는 왜 자꾸 회개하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성경을 왜곡해서 이상한 교리를 가르치고 있어요. 이 사탄 마귀 귀신들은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 믿는 자들이 연약해서 죄를 자꾸 짓는데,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죄를 짓는데 우리가 회개하지 않아서 결국은 멸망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이단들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이런 이단들에 빠진 자들은 반드시 회개하지, 죄 지어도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구원파들이 자꾸 자꾸 대한민국에서 확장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곳에 빠져가지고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자들이 이 땅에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던 가룟 유다 보니까 예수님 잘 믿었어요. 잘 따랐어요. 근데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잖아요. 근데 그 팔고 이 가룟 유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후회만 한 거예요. 철저하게 회개해야 되는데 후회하면 안 돼요, 여러분. 죄 짓고 후회하면 안 돼요. 철저하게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살로 멸망했잖아요. 그렇지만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는데 이 죄를 철저하게 회개해서 그는 역사 가운데 위대한 사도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실들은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도 죄를 지으면 다시 철저하게 회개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건들이에요. 하여튼 우리 믿는 자들은 죄의 유혹으로 우리 마음이 완고해지면 절대로 안 돼요. 빨리 회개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4장 20절에서 바울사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이 말씀은 우리 믿는 자들은 죄악에 대해서 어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린이 뭡니까? 자꾸 경험하잖아요. 자꾸 경험하는, 많이 경험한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요. 그렇게 되면 굳은 이제 살이 그의 심령에 박혀서 굳은 심령을 가진 어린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부드러운 심령을 가져야 돼요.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도 이와 일맥상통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인들 중에요, 아주 위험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작은 죄에 대해서는 민감하지 않은 거예요. 작은 죄는 애통하고 회개하지 않아요. 그대로 내버려두는 얼음 같은 굳은 사람이 정말로 위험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이 신앙인들 중에 큰 죄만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위험해요. 사실 우리 인간들은 작은 죄들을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인간들의 영혼에 보면요, 큰 죄들보다는 작은 죄들이 가득 차 있어요. 큰 죄들은 우리 인간의 눈에 잘 보여요. 그러니까 회개합니다. 하지만 작은 죄들은 하찮게 여겨서 우리 심령이 점점 먼지처럼 쌓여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이 먼지들이 쌓이다 보면 굳어져서 닦을래 닦을 수 없는, 뺄래 뺄 수 없는 굳은 살처럼 변해서 우리 심령을 완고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이 왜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느냐? 큰 죄는 눈에 보니까 회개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작은 우리의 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고 그것이 쌓여서 내가 거룩한 것인 양 그렇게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2025년도 새해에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우상숭배나 살인이나 강도질이나 도둑질이나 간음 같은 큰 죄들만 죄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시기나 질투나 남을 무시하는 말이나 상대방의 마음을 상처내는 말이나 욕심이나 양보하지 않는 태도나 자기만 아는 이기심 같은 우리 눈에 작게 보이는 죄들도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자욱히 우리 영혼 속에 내려앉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굳는 거예요. 이 작은 것들이 굳어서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 외식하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부디 우리는 2025년도에 이런 작은 죄들의 유혹까지도 조심해서 2025년도는 우리의 삶이 아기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우리 신앙이 정말로 거룩하고 정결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5년도에는 굳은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점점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해서 굳은 마음으로 만들어가면 돼요. 정말 부드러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서 이제 말씀을 마치고 다음번에 다음 설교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또 계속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